여름은 좀 너무 내 시원성 더 센. 어, 근데 다 좋아. 아니 내가 계속 니 찍고 있었는데 니가 계속 모르는 거야.
아, 사실 나 몰랐어. 나 처음에 뭔지 몰랐어, 대체. 그냥 아주, 아줌마가 동네 마트 사는 줄 알았어.
아 동네 아줌마가 이거 생선 팔러 온 줄 알았어.
어. 나 동네 아줌마인 줄 알았어, 그냥. 그래서 뭐라니, 니 다 왔다.
<laughs> 어, 난 니 반응 없길래. 마스크 끼면 잘 모르겠다.
어, 뭐, 사람 많아.
맞지?
어.
니 좀 더 주지 서비스로.
근데 아, 근데 많이 샀어. 뭐냐?
아 다행. 걔 먹고 감?
아니, 아니, 들고 갔어.
그 우리가 지금
오늘의 오오티디 생선 파는 아주머니 요 안에 돈 넣어주는데 이 천 원짜리 사실 아무것도 없어요.
풍선 파는 아줌마.
언박싱, 청포도 사탕 언박싱.
아 그니까 별걸 다 언박싱.
진짜 같지 않음?
친구가 아니 친구가 진짜 타투했어요. 아니 진짜 쓰레기 같은 놈.
예쁘죠?
엄마 말 안 듣고. 어, 사람 같다. 생활이다. 아, 야, 근데 그거 뭔가 그거다. 이거 좀 쑥스럽고. 그거 짜증나는 거 있잖아. 이거.
아니 얘 이제 이제 나온다는데 가정부터?
맞지? 맞지? 항상 잘한다.
사람이 많아요.
억수로 많아요. 앉을 데도 없을걸. 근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더 많은 거 같냐? 평일인데. 응.
그러네.
아주 좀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 아 근데 힘들다.
아, 나도. 아, 나도.
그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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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바닷가 안 보이. 어, 야, 이거 바로 그거 롯데백화점 보이네.
그러니까.
뭐야?
가깝네. 남포동이랑. 아, 뭐야.
어?
여기가 남포동입니다.
건너온다, 건너.
아, 남포동이래.
이거 건너자.
영도입니다. 이때 용두산공원에서 봤던 그 먼 건물이고요. 여러분, 저 똥, 똥 근처에 파리떼 엄청 많아요. 다음에 영도 오신 분이 조심하세요. 나 약간 바다 그런 거.
심해 공포증 약간 이런 거 있는 것 같은다.
진짜? 어. 근데 이런 청록색이 뭔가 그래.
노달리 처음 알았어.
영도다리 아니야?
이번 정류장은 영도경찰서입니다.
어, 그냥 아는 척 해봤어.
와, 진짜 예쁘다.
다음은 대교
반짝반짝거리는 거.
아, 더워.
사거리입니다.
와, 야, 얘들아, 저렇게 반짝거리는 게 윤슬이래.
아, 인정. 어, 콘 있어서 그런 느낌도 이상하네. 콘 사진 싸고 이거에. 와, 진짜 배 개많다. 사진 싸고 이거에. 싸고 이거에. 와,
진짜.
어, 여행 가고 싶다.
야, 우리 돈 모아서 진짜 해외여행 가자.
아, 안 해. 진짜 절실하다.
절실해?
어, 나 진짜 빨리 그거 풀리면 좋겠다. 그거 일본에 그거 그 뭐라고 하노?
뭐가?
어, 강아지가
놀이? 난리 났.
할아버지가 들고 자세히. 어, 야, 바로 앞인데?
어디? 어, 맞네.
어, 게이드? 야, 이런 거 좋아. 약간 딱 허름한 거. 오, 센스쟁이.
차가 너무 많이 온대.
아, 확대했다. 잠깐, 잠깐, 다시. 맛있겠다.
얘들아, 안으로 들어갈 거야?
어, 어디로 들어갈래?
앉을까?
앉을래? 안에서?
어.
오, 좋아. 오, 야, 이 사람도 왔다. 그 이름 뭐야? 정준하?
어.
아요. 글씨 이쁜데요?
맞다, 나. 아, 찍고 있습니까, 지금?
어, 당연하죠. 유튜브 각입니다. 잘 적었다.
며칠이야, 오늘?
십오 일?
십사 일. 땡 탈락.
아, 실수.
나도 찍을래.
뭐가 좋을까?
와칸다 포에버.
왜 저거?
아우디, 아우디.
어디?
어.
어디? 왜 다음에 누가 몰고 다니나?
아니, 아니.
김민지가?
아름다운 여자들의 우정은 뒤질 때까지.
내가 왜 보는데? <laughs>
오, 뒤질 때까지.
아우디 사줘, 민성아.
응.
신청금.
음.
와칸다 포에버.
<laughs> 진짜 왜 이렇게 저러?
정 티가 나는데.
아, 나 잘 안 찍어 보내줘, 니네가.
응.
오케이. 어, 내 브이.
아님?
어.
너 영상이야?
아, 비빈.
비빈다.
어. 맛있겠다. 어, 미쳤다. 어, 미쳤어. 와, 계란 봐. 어, 냄새 봐라, 냄새.
응, 좀 부셔.
오, 야, 근데 진짜 개맛있겠는데?
그니까.
나중에 먹고 모자라면 더 시킬래?
어.
응. <laughs> 벌써 모자라네.
벌써 모자랄 것 같아, 나.
역시 떡볶이 덕후.
떡볶이, 떡이 근데 있어?
우와.
뭐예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순두부 밥 시킬래, 우리? 어, 좋다.
어, 우와.
공이밥 시킬래? 응.
와, 순두부 내가 좋아해.
먹을까, 이제 그냥?
응. 우리 잘 먹는다.
돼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맛있겠다. 제 이 차전 시작인가?
와, 진짜. 이거 먹어.
다음.
아씨, 개 높네.
아우, 발바닥 너무 아픈데요.
아, 안 된다. 운동해야지. 아, 야, 솔직히 여기까지 못 올라간다.
빠꾸 빠꾸. 빠꾸 칩니다.
아, 진짜.
아우, 다리야.
아, 근데 정류장 찾든가 말든가 해.
나오면서 사진 찍자 그러면.
야, 이쁘다.
야, 여기 들어가는 거야?
지하 일 층이랬거든.
오, 깐지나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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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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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말한 데 여기 맞지?
야, 잘한다, 잘한다. 각이다, 각이다. 맞아? 미쳤는데?
어, 아닌데? 나는 그거였는데.
근데 미안한데 어디야? 어디야? 야, 미안한데 너무 예쁜데.
야, 미쳤네.
여기 사는 사람들이 그거야?
브런치 카페.
브런치 카페.
아우.
까리하고.
와, 그런 권유를 너무 많이 받았어.
후후후.
에테르.
에테르. 오. 어휴. 돌담 있네.
야, 이거 봐.
뭔데?
오씨, 나중에 저 밑에 내려가 보자.
오케이. 어, 어린 왕자다.
그니
삼만 구천오백 원이야? 아, 좀 비싸네. <laughs> 많이 비싼데? 구리, 구리. 나 육천 원인 줄 알았어.
이천오백 원이야.
그랬다. 어, 김성이 온다.
개 열심인데?
맛있겠다. 아니, 느낌이 안 나오네. 아, 좋다.
할머니가.
<laughs> 당연하지. 이럴 때 내 역량은 조금 바닷가겠지.
노인 영화 촬영.
My lies memorized in my heart.
어, 시원하다.
'Cause I will try to play my part.
My lines memorized in my heart. 'Cause I will try to play my part. My lines memorized in my heart.
땅 냄새 참고.
여덟 시까지인데?
지금 몇 시야?
일곱 시 반.
아, 그러면 다른데.
아, 이때 들어가면 안 돼.
안녕.
와, 절대 안 되겠다.
이때, 이때 들어가면 알바 개빡치.
어. 어, 아, 사람이 없네.
아, 근데 예쁘다.
알, 진짜.
여기 갈 거야.
아, 뭐, 어디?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야, 아까 우리 끝에서 봤던 다리 여기까지 왔어.
어.
<laughs> 와, 진짜 개쩐다, 우리.
야. 야, 어, 뭐라고?
야, 막막하다.
야, 저
야, 우리 엄청 먼, 먼 데까지 온 거 아닌 그, 그 정도면.
너무 멀리 왔는데?
야, 남항대교다, 이게 남항대교.
자갈치역으로. 아, 다시 바꿔 해야 돼? 어. 근데 그렇게 많이 온 건 아니야.
Where is it?
마포에서 얼마 안 왔어, 근데. 자?
걸어가 볼까?
아, 대박. 야,
동선 낭비했지만 뭐.
누가 캐리어 버리는
오, 십 킬로미터 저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아, 배고파.
아, 힘들어. 맛있는 거 팔아? 약간 좀 망미정?
망미정.
망미정?
어우. 으, 이발소인지 모르겠지만 가보겠습니다.
아니면 플래시로 찍으면
여기 망미인데? 망미? 여기는 근데 근처에 뭐 없는 것 같아. 야, 나 곧 가야 돼. 아니야, 그래도 먹 먹어.
벌써? 어? 죄송합니다. 네. 한번 먹어보고 싶다.
안 팔잖아. 음료수 같을 것 같은데 그냥.
인정, 그냥 소다 맛 음료.
<laughs> 알코올 탐지. 야, 진짜 이폰 쓰레기인가?
아니, 내 이 후레쉬 껐거든. <laughs> 너무.
야, 근데 예쁨.
야, 니 언제 썼어?
예쁨.
아, 감사합니다. 내 이거 그때 물에 빠져서 한 번 더 샀다, 얘가.
아, 맞다, 맞다.
어.
네가 잘못한 거야, 근데.
어, 내가 잘못한 거긴 하.
그거 아니었으면 네 지금 좀 소통이야.
어, 바꿨지.
야, 나도 물에 빠뜨려서. 아, 그때 같이
아, 맞다. 같이 빠뜨렸다. 야, 잠깐만.
아. 후레쉬만 못 막나?
아, 너 이거 왜 이래? 오, 빈티지한데?
<laughs> 멋있.
어, 더 멋있어.
여기? 여기?
여기. 어, 쿠션 기쁠.
우리 뭐 먹지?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 한 개는 치워주셔도 돼요.
예.
네.
오, 오차점?
어, 어, 오차전.
진짜 오차점까지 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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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차전. 그니까. 잘 먹겠습니다.
네.
오, 이게 어떤 거지? 양.
수영아, 큰 켜봐.
꾸닥, 꾸닥. 그냥 꾸닥.
맛있겠다.
그니까. 안녕. 행복하네. 와, 이 새끼 보소.
신났는데.
그니까.
프라이버시요?
아, 이빠, 이빠, 이빠야.
바이바이.
야, 차온디. 언제까지 쓰지? 야, 김사인 바이.
조심해 가.
바이바이.